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거기엔 건설 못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해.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저 날고 삐걱거리는 테란 기술 좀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불쌍한 마음이 들 정도죠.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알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무래도 캐리어를 불러야겠. 좀 뭐지? 말해봐. 나만 믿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이야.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계속하세요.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부르셨소?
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업그레이드 완료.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부르셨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모든 걸 잃기 전에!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네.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더 필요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아,
자세히 말해보라고.
업그레이드 끝.
이러다 밟히겠는데.
뭔 일 있어요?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말씀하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광물이 부족해.
무슨 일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아몬의 용사가 승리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로 보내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네. 그렇게.
광물이 부족해.
누가 호출하셨소?
일꾼 좀 더 쳐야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연구 완료. 광물이 모자라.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인데?
임페리얼이 접근하고.
아몬의 공격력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꼼대 나가신다.
가서 도와줘.
은폐 장치인가요? 자기들이 아주 똑똑하게 만날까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만 믿어. 말해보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모자라.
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거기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광물이 더 필요해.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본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모자라.
누가 호출하셨소?
예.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추가 필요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광물이 모자라?
갑니다.
아, 그렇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예, 예.
사령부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모자라.
말씀하시오, 사령관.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 거의 다 왔어.
작전 뭐지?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엔 건설 못해.
아이씨고.
함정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무슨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 혼자서는 할 수 없었을 거야, 친구.